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텃밭친구입니다. 아, 제가 일전에 풍란이 개화하면 한번 보여드린다고 했는데요. 아, 풍란이 사실 한 이 주 전서부터 개화를 시작을 했습니다. 근데 이게 아, 개체마다 아, 꽃이 피는 시기가 달라서 어, 이미 그 진 꽃이 있고 어, 지금 또 피어 있는 게 있고 이제 꽃대가 막 나오기 시작하는 아, 그런 난들도 있습니다. 일시에 나오면 좀 보기가 좋을 텐데요. 아, 그렇게 해주질 않네요. 아, 이 바깥의 모습은 이제 먼저하고 많이 달라졌습니다. 지난번에 이 풍란을 처음 촬영할 때는 이 밖이 좀 삭막했었는데, 아, 지금은 이렇게 녹색으로 아, 이렇게 덮여 있습니다. 저 앞에 문학경기장도 보이고요. 아, 꽃 핀 게 얼마 안 되지만 어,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, 사실 이 자주색 꽃 이난이 제일 먼저 개화를 했습니다. 아마 한 한 달 정도 벌써 된 것 같은데요. 어, 그때 이제 많이 나와서 꽃이 핀 것은 이미 졌고, 이게 늦게 나온 꽃대가 지금 이제 개화를 해서, 어, 이것도 질 때가 거의 됐습니다. 어, 그 난이 꽃이 잘 피네요. 아, 요건 이제 얼마 전에 목부작 한번 하는 거 보여드린 거고요. 어, 여기는 이제 꽃대가 많이 지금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요. 아직 개화를 안 한, 안 한, 아, 그런 상태입니다. 아, 여기 꽃이 피면 좀 이쁠 것 같은데요. 아, 지금, 어, 꽃이 많이 핀 상태는 아니지만 상당히 향이 좋습니다. 음, 일부에선 꽃이 피고 일부에선 꽃대가 올라오고, 아, 그러는 중입니다. 어, 개체마다 조금씩 꽃의 그 특성이 좀 다릅니다. 아, 예년만큼 꽃이, 에, 올해는 많이 피는 것 같지 않네요. 작년에는 특히 꽃이 많이 폈었는데 올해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.
아, 여기는 이제 분에다 심은 풍란들인데요. 아, 아, 여기도 이, 이 난은, 아, 그 한 반은 이미 벌써 꽃이 졌고, 아, 아, 지금, 어, 꽃이 좀 남아있는 곳도 거의 질 때가 된, 아, 그런 난입니다. 이게 꽃이, 어, 이 난이 제일 많이 핀 것 같습니다. 아, 여러분 그 풍란, 아, 아, 일시에 다 이렇게 피진 않았지만은, 아, 일부 개화한 모습, 어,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영상 마치겠습니다.